저희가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 말은 메리, 즐겁다, 행복하다, 기쁘다 이런 뜻 아닙니까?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Mas는 예배하다, 경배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것은요, 단순히 25일 날 성탄절 날 이렇게 인사하는 그 정도의 의미를 훨씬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은 오늘 너무나 복된 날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경배합시다. 여러분, 성탄절은 우리 예수님 오신 날이고 이날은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성도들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12월 25일 이 성탄의 의미를 좀 잘 되새겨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찾아봤어요. 성탄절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성탄절 하면, 크리스마스 하면 무엇이 제일 많이 떠오릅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혹시 1등이 뭔 줄 아십니까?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많이 떠오르는 것. 산타 할아버지. 야, 맞아요, 맞아요. 이제 내가 대답할게. 자, <laughs> 첫 번째는요, <laughs> 우리 아이들이 말한 것처럼 33%가 크리스마스 캐럴이랍니다. 크리스마스 캐럴. 그리고 2등이 바로 산타클로스와 그리고 선물이랍니다. 선물. 22%가 그렇게 대답했고요. 21%가 대답한 3등은 무엇이냐면 크리스마스 파티. 성탄절날 온 가족이 밖에 나가서 외식하는 거, 이게 제일 많이 떠오른대요. 근데 마지막 4등이 뭐냐면 겨우 17%가 무엇이라고 대답을 했냐면 예수님, 예수님. 겨우 17%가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예수님이 생각난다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예. 또 물어봤어요. 그렇다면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무려 50% 이상이 무엇이라고 대답을 했냐면요, 가족들과 함께, 연인, 애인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갖는 즐거운 휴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야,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읽은 신문 기사 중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저희들은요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근데 미국을 중심으로 많은 나라들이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12월 25일 날 인사하지 말고 해피 홀리데이라고 인사하자, 이렇게 운동을 펼친다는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는 너무 종교적인 색깔이 난다. 그래서 12월 25일 이렇게 기쁘고 즐겁고 재밌는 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지 말고 해피 홀리데이, 행복하게 노는 날, 그렇게 인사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예배합시다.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시다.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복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해야 하는가? 왜 기쁘고 복된 날이라고, 예수님 오신 날이 정말 행복한 날이라고 이렇게 인사할 수밖에 없는지 두 가지 이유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오늘 왜 우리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의 날이 되는 것입니까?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었던 말씀 중에 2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21절을 읽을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셨어요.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분의 이름이 뭐라고요? 예수님이랍니다. 예수님. 근데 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구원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무엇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을까요? 죄입니다. 죄. 죄를 용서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셔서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저 천국에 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방금 저희들은 유년부, 초등부 우리 선생님들이 너무나 열심히 준비한 칠교 복음이라는 것을 잠시 짤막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가보시면 저희가 칠교 복음을 통하여 살펴봤던 것처럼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의 중심에 사람을 두셨어요. 사람이 처음 에덴 동산에 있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요, 뭐라고 이야기했죠? 예, 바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아담과 하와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러니까 칠교복음에서 그렇게 우리가 방금 전에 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가 그 악한 사단의 그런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게 되자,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죄를 짓게 되자 그들에게 찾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두려움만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죠. 그 뒤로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에게 무엇이 찾아옵니까? 절망과 기쁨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절망만 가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절망이 가득한 사람들, 기쁨이 사라진 사람들, 늘 죄 짓기에 바쁜 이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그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절망 가운데 있는 죄를 짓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복되고 즐겁고 행복한 날, 이 구주 예수님을 여러분의 예수님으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죄가 사하여지셨음을, 그 십자가 위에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지고 여러분들을 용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왜 오늘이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날이 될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를 그냥 용서만 해주신 것이 아니고 용서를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자녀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 마음 가운데 살아계시고 오늘 또 이 우리의 예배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저희가 말씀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기로 원하는데요. 자, 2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임마누엘, 히브리어죠. 임, 함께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마누, 우리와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그 아버지를 떠난 그 탕자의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요, 자유로울 것 같고 내 마음대로 살면 행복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요, 늘 언제나 죄를 지으면서 그 죄로 오는 그 마음의 두려움, 그리고 인생의 절망을 늘 경험하면서 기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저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탕자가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인생을 살다가 다시 아버지에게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 다시 행복을 찾았던 것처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진정한 기쁨과 행복을 찾으려면요, 누구와 함께 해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그분과 동행할 때에 우리는 늘 언제나 그리스도 예수로 인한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 가득한 그런 성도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으셨죠? 예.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으시죠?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았다, 이걸 믿는다고 지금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 예수님, 이 예수님과 얼마나 매일매일 동행하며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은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은 하면서도 실상 내 삶 속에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과 얼마나 자주 동행하는가, 이런 걸 물어볼 때는요, 굉장히 마음의 어려움을 가지는 그런 분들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이 성탄절에 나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얼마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인가? 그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있는 것으로 기쁨을 누리는 성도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나는 얼마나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오늘 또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그분은 떠난 분이 아니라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이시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그 예수님 때문에 세상의 어떠함 때문에 여러분 절망하지 마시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고 4장을 준비했는데요. <laughs> 다 그냥 <laughs> 원고대로 하지 않고 진짜 엑기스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은요, 적어도 오늘 여기 앉아있는 분들은요, 메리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에게는요, 예수님 오신 것이 너무 기쁘고 이날의 주인은, 이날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알고 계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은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그분 때문에 내 죄가 사해졌다. 그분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시다. 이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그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은요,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늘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요, 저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제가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데, 저 세상 사람들은요, 오늘 단지 즐기는 날, 해피 홀리데이, 같이 모여서 성탄 그런 음악이나 듣고 캐롤이나 듣고 맛있는 음식 먹으면서 가족들하고 연인들하고 재밌게 하루를 보내는 날, 선물 주고 받는 날로 그렇게 여기며 하루를 보내고 있는 저 사람들에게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되시는 이 예수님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족 중에 그리고 여러분 이웃들 중에 혹시라도 메리 크리스마스 이 진정한 의미를 모르는 분들이 계시다면 메리 크리스마스를 오늘 여러분들이 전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